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의 분양알리미, 오늘의 분양정보는 송도크리스탈오션자이 아파트입니다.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396-7번지 송도 609A 10블록에 위치하는 아파트입니다. 분양세대 1503세대고요. 전용면적 85제곱미터에서 206제곱미터, 분양평수 34평에서 40평, 분양가 7억 4,200만원에서 26억 4,500만원까지 책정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분양알리미 유튜브를 통해서 2주의 분양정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송도 자이 크리스탈 오션 아파트 입지 환경입니다. 자, 바로 앞에 서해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ocean view를 누리실 수가 있는 위치인데요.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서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 근데 이뿐만 아니라 이 뒤편에 워터프런트 호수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워터프런트 호수와 서해바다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서 굉장히 자연환경 좋고요. 조망권이 좋습니다. 자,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또 생길 예정인데요. 이 지역 또 교육환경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지역이 송도 랜드마크 시티로 이렇게 묶여 있는데요. 체육시설들도 굉장히 많이 생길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힐스테이트 송도 아파트 이미 주거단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또 공원들도 많이 생길 예정이고, 이 워터프런트 호수를 건너면요, 코스트코 그리고 이랜드몰, 신세계 복합몰과 같은 편의시설 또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지역에는 국제학교와 또 과학영재학교, 예송중과 같은 수준이 높은, 교육 수준 높은 학교들 위치하고 있고, 채드윅 송도 국제학교 또한 이 지역 근처에 국제 업무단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교통 측면 보시면 바로 앞에 이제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가 지나갈 것으로 계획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제2 경인 고속도로 인천대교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좀 호재거리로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는 GTX-B 노선이 또 생길 예정인데요. 2022년에 착공을 시작으로 2027년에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경기도 마석과 인천 송도를 연결하는 노선인데요. 이 노선을 이용하시면 강남까지 30분 정도 안에 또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또 아파트 내부는 어떻게 좀 설계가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원을 아름답게 꾸며놨다고 하는데요. 조경을 좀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아서 마치 리조트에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센트럴 플라자, 엘리시안 포레, 그리고 갤러리 가든과 같은 정원 시설뿐만 아니라 자이펀 그라운드와 같은 놀이공간, 그리고 시티 프롬나드는 어떤 거냐면 해안 산책로라고 합니다. 해안을 따라서 걸을 수가 있는 커뮤니티 시설들과 로드 샵, 카페까지 있는 그런 시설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이 아파트 단지 내에만 있어도 또 많은 것을 누릴 수가 있도록 다 이렇게 설계를 해놨다고 하네요. 자, 단지 배치도를 한번 보시면요. 자, 단지 배치도 101동부터 109동까지 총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5개 동, 4개 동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상황에서 그 중간에 굉장히 많은 또 정원과 또 편의시설, 아이들 놀이시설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좀 바다가 잘 보이는 지역은요, 104동부터 108동까지 이렇게 단지 배치도 또 보셨습니다. 네, 아파트 평면 안내입니다. 자, 아파트 이루어져 있는 구성이요. 더 자유로운 테라스 하우스, 펜트하우스, 아파트 이렇게 좀 네 가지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아파트 같은 경우는 84제곱미터에서 132제곱미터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84제곱미터와 같은 경우는요, A형부터 G형까지 좀 종류가 다양한데요. 자, 먼저 A형 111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구조이고요. 거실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침실이 두 개가 붙어 있고요. 큰 침실 안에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길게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방과 다이닝룸을 이렇게 분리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고, 주방은 또 기역자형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84제곱미터 B형인데요. 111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길게 좀 나와 있습니다. 거실과 다이닝룸, 주방까지 하나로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침실 두 개는 붙어 있습니다. 큰 침실 안에 드레스룸, 자, A형에 비해서는 조금 길쭉한 구조는 아니고 이렇게 정방형의 구조 나와 있고, 팬트리 공간 굉장히 길게 나와 있습니다. 자, 84제곱미터 C형 보겠습니다. C형은 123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공간이 특이하게 알파 공간이라는 점이 하나가 또 추가가 됩니다. 자, 이 공간은 복도, 즉 침실과 이 다른 그런 방들을 연결하는 구조인데, 이 공간을 좀 다양하게 활용하셔서 또 인테리어도 하시고 아름답게 꾸미시면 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거실 그리고 침실 두 개가 있고요. 다이닝룸 넓게 나와 있고 주방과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역시 길게 나와 있습니다.
자, 84제곱미터 D형입니다. 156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 세대 역시 조금 많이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인데, 자, 거실이 있고요. 침실 굉장히 조금 공간 구성이 특이한데 다이닝과 주방 역시 좀 분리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침실에 드레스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침실이 드레스룸이 길게 나와 있지 않고 작게 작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서 있고요. 알파룸이라는 공간이 또 굉장히 크게 하나가 위치합니다. 자, 그리고 침실은 총 3개인데 한 침실이 또 이제 분리가 돼서 이 공간을 지나가야 이렇게 또 갈 수가 있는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84제곱미터 2형, 자, 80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 공간 역시 조금 이렇게 꺾여서 큰 침실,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침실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위치하고 있고요. 이 안에도 드레스룸도 역시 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을 하나로 다 연결한 구조이고 이 주방과 다이닝룸을 통합해서 쓰셔야 하는 구조입니다. 가족욕실, 다용도실, 현관, 부부욕실 이렇게 쭉 다 연결이 일자로 되어 있는 이런 구조. 네, 84제곱미터 2형이고요. 자, 84제곱미터 F형 보시면 2형이랑 비슷하게, 네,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는데, 네, 주방과 다이닝룸을 조금 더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84제곱미터 G형은 비교적 좀 적은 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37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자, 이 공간 거실과 다이닝룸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침실 3개가 있는데 알파룸 또 알파 공간이 또 따로 있어가지고 또 다양하게 수납을 하시거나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침실의 드레스룸, 또 알파룸의 또 드레스룸, 또 창고, 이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기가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침실이 또 하나는 이렇게 꺾여져서 비스듬하게 위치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84제곱미터 보셨습니다. 네, 이제 98제곱미터를 보실 텐데요. A형부터 D형까지 있습니다. 자, A형과 같은 경우는 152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자, 거실과 주방, 다이닝룸을 하나로 통합을 해서 이렇게 넓게 쓰실 수가 있고요. 침실이 쭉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침실 사이에 알파룸이 또 위치를 하고 있고요. 큰 침실 안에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현관이 굉장히 길고 넓게 나와 있는 이런 구조라서 또 현관을 활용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고, 바로 현관 뒤편에 창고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침실 안편에 다용도실과 팬트리 공간까지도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98제곱미터 이제 B형입니다.
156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자, 거실과 다이닝룸이 이렇게 통합이 되어 있고 약간 이제 기역자로 꺾여 있는 상황입니다. 자, 침실 사이 알파룸 역시 좀 좁은 공간이나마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안방을 방을 좀 적게 쓰는 대신에 이렇게 드레스룸 넓게 쓰실 수가 있게끔 나와 있고요. 네, 98제곱미터 C형 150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자, 거실과 주방, 다이닝룸 하나로 통합이 되어 있고 침실이 붙어 있는데, 자, 이 공간도 침실이 좀 꺾여 있어가지고 비스듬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이에 또 팬트리 공간이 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98제곱미터 D형 마지막으로 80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자, 거실과 다이닝룸을 이렇게 하나로 통합해서 쓰실 수가 있고 바로 마주보는 구조입니다. 침실 안에 드레스룸 역시 있고 알파룸 제공이 됩니다. 주방 안에 또 보조 주방이라고 해서 이렇게 또 이제 공간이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관이 굉장히 길게 나와 있고요. 창고가 현관 따라서 두 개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 역시 수납하실 수가 있는 구조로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이제 110제곱미터 보시면 150세대 굉장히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다이닝룸도 되게 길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주방과 보조 주방 이렇게 또 나눠져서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침실 사이 알파룸, 그리고 드레스룸과 그리고 큰 침실 제공됩니다. 자, 132제곱미터는요, 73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인데요. 자, 이 공간 되게 특이하게 있습니다. 마치 정말 리조트를 연상하게끔 하는 그런 구조인데요. 침실이 총 4개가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다이닝룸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주방 안에 또 보조 주방이 있어서 이렇게 또 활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다용도실 위치하고 있고요. 침실과 침실 사이에 알파룸, 그리고 침실과 침실 사이에 침실과 침실 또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안에 드레스룸, 현관이 굉장히 길게 나와 있고요. 마치 이렇게 데칼코마니처럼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재미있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132제곱미터까지 평면, 아파트 평면 보셨습니다. 네, 펜트하우스 구조도 한번 보시면 147제곱미터부터 205제곱미터까지 총 3가지 평면 정보 나와 있고요. 이 아파트 구조상 또 위치상 바다의 view가 보이는 전망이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또 이런 이제 펜트하우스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또 이제 더 쾌적한 주거 생활 누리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147제곱미터는 총 4세대, 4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거실과 다이닝 룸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서 이제 주방이 조금 이제 길쭉하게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침실 안에 드레스룸이 길게 나와 있고요. 이제 거실과 창고, 또 거실이 지금 두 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침실이 두 개가 붙어 있고, 자, 5개 공간, 자, 이 공간 테라스 공간으로 활용하셔서 이제 밖에서 이제 view 감상하실 수가 있는, 사방에서 보실 수가 있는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151제곱미터, 자, 총 역시 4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 공간은 어떻게 보면 조금 복잡하게 나와 있기도 한데, 거실과 다이닝 룸이 합쳐져서 있고, 자, 침실 2개, 그리고 주방 위치하고 있는 공간, 그리고 이제 다른 공간, 그 반대편 공간으로는 자, 침실이 2개 붙어 있어서 침실이 4개이고요. 자, 이 공간에도 거실이 있고 이 공간에도 거실이 있는데 현관이 총 2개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들어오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쪽에서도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5제곱미터 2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자, 복층입니다. 복층. 자, 하부층, 상부층 나눠져서 있는데, 자, 이 공간 이렇게 보시면 하부층의 거실, 그리고 침실, 주방, 침실이 총 3개가 이 공간에 또 있고요. 위층에는 다 침실이에요. 자, 침실, 그리고 주방, 가족 욕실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테라스 하우스 보시면 139제곱미터부터 198제곱미터까지 나와 있어요. 자, 바다가 정원이 된다라는 말에 실감이 날 수 있는 그런 아파트, 그런 공간인데요. 자, 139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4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고, 상부층, 하부층 이렇게 나눠져서, 자, 거실이 상부에도 있고 하부에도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144제곱미터는 두 가지 평면 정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조금 단순한 구조로 거실, 다이닝 룸, 그리고 침실 2개 붙어 있고, 알파룸이 굉장히 크게 마치 좀 거실처럼 활용할 수도 있을 만큼 넓게 나와 있습니다. 자, 144제곱미터 2형 두 번째 6세대가 들어오시고요. 자, 비슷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자, 160제곱미터 같은 경우는요, 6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자, 거실, 그리고 다이닝 룸도 굉장히 길게 나와 있고, 침실이 굉장히 크고요. 또 그게 총 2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부층과 하부층으로 나눠져서 있다고 합니다. 자, 171제곱미터, 자, 6세대 들어오실 수가 있고, 역시 상부층, 하부층 나눠져서, 자, 하부층에는 거실 위주로, 상부층에는 침실 많이 들어와 있는 구조입니다.
자, 마지막 198제곱미터의 테라스 하우스는 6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상부층, 하부층 나눠져서 하부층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 그리고 베타룸과 알파룸 이렇게 공간 또 활용하실 수가 있도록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상부층에는 침실 2개만, 그리고 가족 욕실 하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아파트의 청약은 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겠습니다. 자, 인천과 서울, 경기 전 지역 1순위 청약 접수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자, 50%는 인천광역시에 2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에게 우선으로 공급하고, 나머지 50%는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광역시 2년 미만 거주하신 분들도 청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요, 가점제 100%. 자, 그리고 전용 85제곱미터 초과의 경우는 추첨제 50%, 가점제 50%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1순위 신청 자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85제곱미터 이하, 자, 가점제 100%인데 청약 예금 가입하신 지 24개월 경과 되셔야 하고, 지역별 신청 가능한 청약 예금 예치금 이상이신 분들에 해당됩니다. 자, 청약 부금 가입하신 지 24개월 경과 되셔야 하고, 매월 납입 인정 금액이 지역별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주택형 신청 가능한 예치금 이상이신 분들 해당됩니다. 자, 청약 저축 가입하신 지 24개월 경과 되셔야 되고, 각 주택형에 신청 가능한 청약 예금으로 전환을 하셔야 합니다. 자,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신 지 24개월 경과 되시고 납입 금액이 각 주택형에 신청 가능한 예치금액 이상이신 분들 해당됩니다. 네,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는 가점제 50%, 추첨제 50%를 적용하는데요. 자, 청약 예금 24개월 경과 하셔야 되고, 청약 부금 역시 24개월 경과하셔야 됩니다. 청약 저축 역시 24개월 경과가 되셔야 되고, 현재 잔액 기준 범위 내에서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전일까지 각 주택형 신청 가능한 청약 예금으로 전환하신 분들 해당됩니다. 자, 1순위 청약 제한 대상 되시는 분들, 세대주가 아니신 분들, 그리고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되신 분들 또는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 자, 두 주택 이상 소유하신 분들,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 해당되고요. 청약통장 가입하신 기간이 24개월 미만, 지역별, 면적별 청약예금의 예치 금액을 충족하지 못한 분들, 청약 제한 대상자가 됩니다. 자, 2순위로는요, 전주택형, 자, 같은 경우, 예치금 상관없이 청약 예금 부금, 청약 주택 종합 저축에 가입하신 분들 해당되고요. 청약 제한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요, 과거 재당첨 제한 대상 주택에 당첨되신 분들, 그리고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한 자 같은 경우는 2순위 청약을 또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예치기준 금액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는 인천광역시 250만원, 서울특별시 300만원, 경기도 200만원 이렇게 해당되고요. 102제곱미터 이하 400만원, 600만원, 300만원, 135제곱미터 이하 700만원, 1000만원, 400만원 이렇게 해당됩니다. 자, 모든 면적으로 기준을 잡으셨을 때는 1000만원, 1500만원, 500만원 이렇게 해당됩니다. 네, 그리고 이 아파트는요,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청약과열지역에 공급하는 주택이다 보니까 담보 인정 비율, 총부채 상환 비율 등 대출 제한이 적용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이제 지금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는 전매가 금지된다라고 하고요. 청약 조정 대상 지역이고 투기 과열지구 내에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기한 기간 규정이 적용이 되고 또 기분양 주택 당첨 여부에 따라서 본 아파트의 청약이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자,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일반, 그리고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이렇게 구분해서 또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공통사항으로는요, 특별공급 자, 1회 한정, 자격 요건, 자격 제한이 있습니다. 자, 특별공급 주택을 분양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한 차례에 한정하여 한 세대 한 주택의 기준으로 공급이 가능하고, 또 당첨자로 선정된 경우에는 향후 특별공급에 신청을 하실 수가 없고, 또 중복 신청할 경우에는 무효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공급 중에 경제자유구역 특별공급이라는 그런 사항이 있는데 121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고 공급세대수의 10% 범위를 한정을 해서 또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분양가는 9억 원 이하로 책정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해당 경제자유구역에 입주하는 외국인 투자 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런 이제 이 특별공급의 대상자가 되고요. 또 약국이나 의료기관, 교육기관들의 등에도 이제 해당이 됩니다. 네, 청약의 가점제를 또 산정하는 기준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무주택 기간은 가점 상한이 32점이고요. 그리고 부양가족 수는 가점 상한 35점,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 가점 상한 17점, 요거 다 합하면 84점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본인의 청약 가점 점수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분양가와 실거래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양가 같은 경우는요, 다른 아파트들보다는 주변 지역 아파트들보다는 한 10%에서 20% 정도 높은 가격이고, 더샵 송도 센터니얼과 같은 비슷한 가격으로 이렇게 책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5년 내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분양가와 실거래가를 한번 보시면 최근에 거래된 아파트들 가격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3km 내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들 보시면 대부분 다 100% 이상은 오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보다는 차이나는 가격으로 매매가 되었는데, 아파트들이 대부분 2010년에서 최근에 2019년까지 이제 준공된 그 연수가 이렇게 됩니다. 2년에서 한 10년 정도 차이가 나는 아파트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엄청 오래된 아파트들은 없고요. 가장 오래된 아파트가 2011년에 준공된 아파트인데 송도 랜드마크시티에 비교해서 128% 정도 올라간 가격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좀 차이가 많은 아파트는 대부분 이 지역에 좀 위치를 하는데요. 인천대 입구역도 가깝고, 그리고 초등학교 이렇게 붙어 있고, 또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위치이다 보니 훨씬 더 그런 부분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은데, 자, 가장 높게 좀 올라간 가격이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같은 경우 2017년에 준공돼서 2021년 1월 4일까지도 매매가 있었습니다. 자, 192% 정도, 190.2% 정도, 자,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 보다는 높은 가격으로 이렇게 매매가 되었고요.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이 지역 또한 이제 위치도 좋고, 그리고 앞으로 학교도 생길 예정이고, 공원들도 많이 생길 예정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송도크리스탈오션자이 아파트 특별 모집일 2021년 1월 27일이고요. 청약 접수 1월 28일부터 1월 29일까지입니다. 당첨 발표일은 1월 29일이고요. 당첨 계약일 2월 4일부터 2월 22일입니다. 자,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입니다. 네, 오늘 보신 분양 정보 여러분들 청약하실 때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분양은 많고 청약은 어디에 해야 될지 고민되실 때 중요한 청약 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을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도 분양알리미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럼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